자, 오늘 바둑은 제가 흑을 잡았고요. 상대가 백을 잡은 바둑입니다. 물론 이제 6집 반 공제고요. 5분에 30초 초읽기 3회. 자, 이 바둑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검토하면서 제가 아는 수준에서 제가 설명 많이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제가 흑을 잡아서 제가 우하변에 걸쳤고요. 뭐 여기까지는 그냥 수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올라서고, 일단은 이제 흑의 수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서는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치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좀 다르게 그냥 좀 다르게 이렇게 그냥 올라섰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중앙으로 이제 뻗겠다는 얘기죠. 그랬더니 이제 백도 같이 이제 올라와야 되죠. 백이 만약에 여기를 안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든지, 아니면 뭐 여기를 이렇게 치게 되면은 제가 바로 여기를 이제 침공을 하기 때문에 백은 무조건 여기를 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했더니 제가 올라서니까 백은 이제 귀를 지켰죠. 근데 이제 이 지킨다 그래서 여기를 침공 못하는 건 아닙니다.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제 나중에. 자, 그래서 저는 하나 더 뻗었고요. 백도 내려왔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이 한 점을 잡기 위해서 약간 이제 걸치기 들어갔습니다. 이제 백의 반응을 보는 거죠. 제가 꼭 이 돌을 잡으려는 건 아니고, 예. 해서 이제 백이 한 칸 뛰면은 이제 저는 이제 좌변으로 벌려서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삶을 이제 모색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고요. 뻗으면은 저도 이제 기세에 안 밀리려고요. 그래서 이 세 돌을 이제 이렇게 이제 몰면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살아나가는 거죠. 중앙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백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저도 이제 여기가 좀 위험하니까요. 여기를 만약에 안 놨을 때 제가 만약에 이제 뭐 다른 데로 막 이런 식으로 놨을 때 백이 여기를 쉬어버리면은 제가 굉장히 답답합니다. 이게 물론 이제 살긴 하겠지만 굉장히 이제 어렵게 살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나온 거고요. 백은 이제 여기가 위험하니까 똑같습니다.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입니다. 똑같이 만약에 백이 이제 다른 데 놓고 흑이 여기다 딱 놓으면은 굉장히 굉장히 답답하게 되는 거죠. 그죠? 물론 살겠지만 이제 다른 데 이제 피해가 굉장히 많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그게 싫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걸치고 나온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얘는 이제 삶이 이제 어느 정도 돼 있고, 얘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좌변 쪽으로 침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걸치고 들어왔고요. 일단 나가야 되니까요, 일단. 그렇죠. 여기를 일단 끊어보겠다는 백의 의도입니다. 뭐 요거는 뭐 거의 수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이 굉장히 이제 몰리게 되죠. 지금 현재는 백이 굉장히 답답합니다. 지금 나올 탈출 경로는 지금 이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 수를 안 놓으면 이제 흑이 만약에 반대로 여기다 놨을 때는, 흑이 반대로 여기다 놨을 때는 이건 뭐 꼼짝없이 그냥 끝나는 겁니다. 판이 저 정도 잡혀버리면은. 이 안에 집은 적지만은 이 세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거는 뭐 거의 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백도 일단 나옵니다. 흑도 일단 뭐 여기가 아직은 미생입니다. 이게 완전히 산 게 아니기 때문에 흑도 밀면서, 그랬더니 저는 이제 나올 줄 알았더니 흑이 반대로 이제 얘를 공격하네요. 그래서 저도 일단 대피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계속 진행이 됩니다. 예, 그죠? 이런 식으로 2단 젖히는 거는, 그죠? 이건 이제 서로 이제 요것도 이제 어떻게 정석 수순의 하나인데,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안 놓게 되면 제가 이제 끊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안 놓게 되면 이제 백이 만약에 여기 놓으면 이제 이게 끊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일단 보강을 했고요. 그랬더니 백이 바로 씌웠습니다, 저를. 그래서 저는 이제 넘어가기 위해서 했더니 백도 못 넘어가게 막고요. 저도 일단은 뭐 삶을 일단은 뭐 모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 했더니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오늘의 이제 첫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백이 실수한 게 어쩔 수 없었어요. 백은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안 막으면은 뭐 흑이 나와버리면 하니까 백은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를 뒀죠. 이거는 이제 여기를 끊느냐 여기를 끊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방법이 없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백이 둔다면은 뭐 여기를 잇게 되면은 제가 여기를 끊어버리게 되고, 그죠? 거꾸로 백이 여기를 잇면은 제가 여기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백말이 죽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곤란하게 되기 때문에 백의 선택은 여기를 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죠? 저는 바로 끊었습니다. 그냥 일단 죽은 상태입니다. 백이. 자, 백은 이제 어떻게 살려고 이제 지금 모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수가 안 됩니다. 이거는. 자, 여기서 이제 패가 걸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실수한 게, 여기서도 그냥 제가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이게 수읽기, 초읽기 몰려가지고 이게 패가 걸렸습니다. 패가. 백은 이제 여기를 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백이 하고, 제가 이제 여기서 넘어가는 수가 있긴 한데, 그럼 이제 이 돌이 다 죽기 때문에, 이 돌이 죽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따냈습니다. 일단 백이 내려오고요. 일단은 백은 백 자체는 일단은 여기를 이제 못 넘어가게 하는 거죠. 그럼 저는 일단 뚫었습니다. 뚫었더니 백은 또 이제 막았고요. 서로 이제 타협을 보는 겁니다. 그럼 저 이제 세 점을 잡으면서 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살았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백도 살았고요. 이걸 한 점을 잡으면서 서로 타협을 하는 겁니다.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꼬리를 떼주거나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귀 마무리하고요. 제가 이제 여기를 이제 중앙 하변에 중앙을 놓은 이유, 3, 3의 여기 중앙에 놓은 이유는 저는 이제 이쪽에 이제 집을 많이 확보하고자 놓은 겁니다. 이제 말뚝을 박은 거죠. 여기서 제가 실수한 게, 이거를 지금 제가 여기서 백이 뒀을 때 여기서 제가 양단수를 쳤어요. 제가 여기서 깜빡했습니다. 이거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원래는 그냥 이어주면은 깔끔하게 살고 뭐 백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서로 이제 윈윈이 되는 건데, 제가 여기서 이거를 단수를 치니까 백은 따고 들어왔어요. 일단 이건 제가 여기 그냥 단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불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이 네 점을 다섯 점을 포기한 겁니다. 지금. 그랬더니 백이 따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쑥 들어갔죠. 제가 조금 여기서 손해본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세 점을 잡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제 거의 말뚝을 박은 거죠. 여긴 내 집이다 했더니 백이 바로 들어옵니다. 어떻게 이제 협공을 해야죠. 해주고 늘어서고 올라서고. 자, 제가 이제 여기 놓은 거는 백이 먼저 오기 전에 선수이기 때문에 백이 여기 들어오면 제가 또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말뚝을 박아놨습니다. 지금 백이 왼쪽으로 들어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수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기본 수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넘어가서 일단 살았죠, 제가. 그랬더니 백은 자, 여기서 이걸 제가 실수한 게 이걸 제가 버렸어야 되는 거죠. 예, 이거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걸 버리고 차라리 제가 그냥 딴 데, 다른 데 뭐 이런 데라든지 큰 데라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뒀어야 되는데, 제가 이걸 살리려고 제가 이게 초읽기에 몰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뛰었더니 백은 막아서 이제 저는 이제 포기한 거죠. 이제 그때 일단은 이제 막았고요. 이쪽도 큰 수입니다. 이쪽이냐 이쪽이냐 제가 고민 많이 하다가 아, 이쪽이 터지면 좀 클 것 같아서 일단 왼쪽 봤더니 막고 막고, 이번에 승부는 어차피 여기서 갈라졌습니다. 제가 이 집을 얼마나 키우느냐에 따라서, 왜냐면 백집이 지금 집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집을 키우지 못하면 무조건 지는 바둑입니다. 그래서 전 무조건 꽝꽝 튼튼하게 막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여기는 이제 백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 거의 뭐 진짜 프로가 아닌 이상, 프로가 들어오서 살 수 있지만은 웬만한 저랑 같은 급수이기 때문에 들어오면 저도 잡을 수 있고요. 그래서 백도 쉽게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좌변의 귀, 좌상변의 귀로 일단 제가 침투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저 정도 귀 들어오면 무조건 살 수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어느 정도 이제 타협점을 본 거죠. 그랬더니 백은 여기서 이제 백이 두 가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막아서 이제 패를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 뭐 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패가 되는 거죠. 패가 돼서 하면 이제 이게 굉장히 이제 복잡해지는데, 백도 그게 싫었는지 그냥 이쪽만 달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그냥 떼어줬습니다. 그냥 자 드세요 하고, 그러니까 백이 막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놓음으로써 이제 귀는 제가 살았습니다. 이제 그 대신 백은 요 두 점을 잡아서 요 6점하고 요 두 점에서 여기가 이제 백이 어느 정도 커졌죠. 타협을 본 겁니다. 저는 이제 그냥 여기를 막, 여기가 굉장히 큰 수입니다. 여기를 제가 놓기 전에 만약에 백이 요런 식으로 뛰어오거나 뭐 요런 식으로 뛰어오거나 아니면 뭐 요런 식으로 붙여버리면은 여기가 많이 깨지게 되거든요. 여기도 아직 좀 뚫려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안전하게 막았습니다. 막았더니 올라서고요. 요거는 이제 그랬더니 백도 귀로 들어왔는데 이게 좀 작았습니다. 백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어차피 살았기 때문에 백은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좀 침공을 했어야 되는데 여기를 들어왔네요. 일단 저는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그냥 수순대로 어차피 이건 살았기 때문에 따내고요. 자, 일단은 여기가 제가 계속 고민, 저한테 선수가 오면은 무조건 보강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선수가 와서 제가 보강을 했어요. 여기를 만약에 안 하면은 잘못하면 이 네 점이 끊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강을 해서 완전히 살았죠. 일단 이어주고 이어주고 이어주고, 요수가 굉장히 컸습니다. 백하고 만약에 제가 만약에 딴 데 놨을 때 백이 제끼면은, 흑도 제끼면은 잘못하면 이게 좀 위험합니다, 지금. 그러면 백 놓으면은 뭐 흑은 무조건 이어야겠죠, 여기? 안 이룰 수가 없죠. 뭐 이렇게 있든지, 응? 이렇게 있든지 하면 또 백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많이 깨지게 됩니다, 여기가. 흑은 막으면은 백이 단수 치면은 이어주면은 뭔가 좀 복잡해집니다. 이러면은 뭐 백이 치면은 따면은 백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뚫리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저기를 놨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제가 막아버린 겁니다. 예. 그럼 이제 여기는 완전히 그냥 거의 제 집이 된 거죠. 굉장히 평수가 큽니다. 이건 100평 이상 되는 겁니다. 이게 바둑은 집 짓기 싸움이기 때문에 반집이라도 이기면 승리하는 겁니다. 반집. 자, 그랬더니 백은 소심하게 들어왔죠. 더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이 수가 최선입니다. 더 들어오면 무조건 끊어버리기 때문에 맞고 맞고 맞고. 그래서 백은 이제 여기 들어와서 두 집이 안 되니까, 이것도 지금 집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요 돌을 주는 수로 해서 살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집 한 집, 요 집 한 집, 둘 중에 하나 이건 뭐 선택권이 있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려서 완전히 살아버렸죠. 그럼 이제 백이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습니다. 더 이상. 그래서 여기 이제 거의 마무리 수순입니다. 지금 제가 이 6집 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도 굉장히 부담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 집이라도 아쉽기 때문에 한 집이라도 더 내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clears throat> 백도 지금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너무 깊이 들어왔어요. 이게 컸어요. 이걸 제가 잘라버리니까 지금 백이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패가 되는 게 아니죠. 그냥 이어주고요.
이러면 끝나버린 겁니다. 이게 벌써 몇 집이냐면 여기서 한 네다섯 집이 깨진 겁니다. 이게 오늘 총 점수는 제가 덤 제하고, 그러니까 동타가 나왔어. 동타. 집수는 똑같은데 집수가, 제가 6집 반을 이겼더라고요. 6집 반. 그러니까 주고, 그러니까는 12집, 13집을 제가 이겼네요. 그러니까 6집 반 제하고 이겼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큰 거죠, 사실은. 이렇게 보니까 여기까지 집이 나버린 거죠, 원래. 원래 집이 아니라 여기 약간 공배 느낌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다 둔 겁니다. 마무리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도 일단 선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백이 마무리 이제 선을 잡았죠. 제가 이제 선을 잡았죠. 그래서 이어주고, 이건 뭐 그냥 기본적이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이제 초보자들이 가끔 이제 헷갈려 하는데, 여기서 백이 놨다고 그래서 여기를 딸랑 막아버리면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나중에 이제 사활 문제 제가 풀어드릴 건데, 여기는 이제 후퇴를 하는 게 맞습니다. 후퇴를 해서 이런 식으로 두 집만 놔야 되니까, 그래서 요즘 완전히 살았죠. 이제 더 이상 백이 해볼 데가 없습니다. 마지막 해볼 때는 여기인데, 이것도 일단은 백의 수가 너무 작기 때문에 해볼 수가 없어요. 단수를 쳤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 그냥 기본 마무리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이 이렇게 걸쳐왔을 때 모르고 그냥 했다 하고 그냥 막아버리면은 이거 골치 아파집니다. 이거는. 그러면 이제 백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두나요? 그럼 흑이 따내고 백이 이렇게 두면 골치 아파지잖아요. 그죠? 흑이 이어주면은 상관은 없네요. 이렇게 하면은 상관은 없겠네요. 그렇지만 맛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이어줍니다. 원래 어차피 여기를 한다 그래도, 어차피 자 볼게요. 어차피 여기를 한다 그래도 백 이어주면은 흑은 무조건 놔야 됩니다. 만약에 흑이 여기 안 놓고 만약에 딴 데 했다 그러면 백 여기 놓으면 이거는 뭐, 그쵸? 이렇게 하면은 따내면 단수 그냥 죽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거는 이제 그건 이제 하수들이, 저도 하수지만은 하수들이 이제 마무리에서 가끔 실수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에 역전당해서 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순리대로 쭉쭉쭉 가고요. 자, 이렇게 가다가 여기는 뭐 그냥 메꾸기 때문에, 자, 여기가 끝났습니다. 그 결과는 자 볼게요. 수순 말고 결과는 제가 6집 반으로 이겼는데, 아, 여기 있군요. 결과는 흑 6집 반승입니다. 결국은 요 부분에서 백이 약간 실수한 거, 그리고 이쪽에 너무 투자를 안 한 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애초에 이제 이 부분을 주고 이 부분에 이제 말뚝을 두 개 박은 게 이제 승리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제가 선을 잡았을 때 이쪽에 좌상변 귀 부분에 침투를 해서 이게 사른 게 제가 뭐 승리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은 이겼는데, 저번에 졌고 이겼는데, 바둑은 그닥 재밌는 바둑은 아니었습니다. 이 집 바둑은 굉장히 좀 지루하고 약간 뭐 좀 뭐 전투가 없기 때문에 약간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다음에는 제가 더 싸움 바둑으로 해서, 그리고 저는 뭐 237수까지 안 갑니다. 거기에 뭐 패가 걸리고 좀 뭐 걸리면 300수 뭐 350수까지 가는데 저는 거의 150수 안에 다 끝냅니다. 저희 스타일이 모아님 도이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해서 상대를 잡거나 제가 잡히거나 그래야 재밌지 않습니까? 자, 이상 끝.